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아주 특별하지만 조금은 무거운 이야기를 나누려 합니다. 우리가 피하고 싶지만 누구나 언젠가 마주할 수도 있는 이야기, 바로 치매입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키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서울의 한 아파트 단지, 일흔네 세 김순자 어르신이 아침 일찍 일어납니다. 딸이 전날 미리 싸둔 도시락을 가방에 넣습니다. 하지만 그 도시락은 매일 냉장고 속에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어디에 뒀는지, 왜 싸뒀는지 기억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며칠 전에는 마트에서 물건 값을 계산하지 않고 그냥 나왔다가 직원에게 붙잡히기도 했습니다. 김 어르신은 억울하다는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내가 다 냈는데 왜 그러냐고요.
하지만 지갑 속엔 카드도 현금도 그대로 있었습니다. 하루는 버스 정류장에서 길을 잃고 딸의 전화를 받고서야 겨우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날 밤 딸은 조용히 방에서 울었습니다.
엄마가 나를 알아보지 못하는 날이 오면 어떡하죠?
딸은 늘 두려움 속에 하루를 보냅니다. 김 어르신은 어느 날 거울을 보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 사람은 누구지? 날씨 이건데.
그 순간 딸은 그 자리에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자신의 존재를 잊어버린 엄마 앞에서 그녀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점점 이름을 잊고 길을 잃고 결국엔 자신이 누구인지조차 모르게 됩니다. 밤마다 엄마의 방에서 물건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면 딸은 벌떡 일어나 뛰어갑니다. 가스밸브는 켜진 채로 끓고 있고 국솥은 이미 바닥이 타들어갑니다. 딸은 말합니다.
하루하루가 전쟁이에요. 그래도 엄마니까 포기할 수 없어요.
이 이야기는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가정이 비슷한 고통과 두려움 속에 하루를 버티고 있습니다. 이건 김순자 어르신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전 세계에서 오천만 명, 우리나라에서는 백만 명이 넘는 이웃이 치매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치매란 단순히 기억을 잃는 병이 아닙니다. 그건 나 자신을 잃는 병입니다. 어제의 기억이 사라지고 가족의 이름이 흐려지고 결국에는 자신이 누구였는지도 알 수 없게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 병이 단순히 노화의 결과가 아니라는 겁니다. 의사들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치매는 뇌의 연결선이 하나둘 끊어지는 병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흔한 것이 바로 알츠하이머 병입니다.
이 병은 뇌 속의 아밀로이드 베타 단백질과 타우 단백질이 정상보다 훨씬 많이 쌓이면서 신경세포가 손상되는 것이 원인입니다. 문제는 이 단백질들이 쌓이기 시작할 때는 겉으로는 아무런 증상이 없다는 겁니다. 즉, 치매는 이미 발병하기 십에서 이십 년 전부터 조용히 시작된다는 거예요. 뇌 속에서는 조용히 기억이 조금씩 사라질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이죠. 천구백육 년 독일의 알로이스 알츠하이머 박사가 처음으로 이 병을 기록했습니다. 그로부터 백이십 년 동안 세계의 수많은 과학자들이 이 병의 원인을 찾아 싸워왔죠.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마침내 인류는 치매의 진행을 늦추는 약을 만들어냈습니다. 그 이름이 바로 레카네맙입니다. 이 약은 뇌 속에 쌓인 아밀로이드 베타를 직접 제거해 병의 진행을 늦춰줍니다. 국내에서는 이천이십사 년 말부터 처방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물론 완치는 아닙니다. 하지만 이 약이 주는 의미는 엄청납니다. 치매가 되돌릴 수 없는 병이라는 공포에서 늦출 수 있는 병으로 바뀌었다는 거죠. 임상 결과 레카네맙은 병의 진행 속도를 약 이십칠 퍼센트 늦췄습니다. 이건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부모님이 내 이름을 기억하는 시간이, 사랑하는 배우자가 나를 알아보는 시간이 그만큼 더 길어진다는 뜻이죠. 그리고 지금 치매 치료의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습니다. 약을 먹는 대신 게임으로 뇌를 치료하는 시대가 온 것이죠. 이게 바로 디지털 치료제입니다. 단순한 두뇌 훈련 앱이 아닙니다. 의학적 근거에 따라 뇌의 기억 회로를 자극하고 손상된 영역을 회복시키는 새로운 치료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화면 속에서 길을 찾거나 음성 지시에 따라 물건을 정리하는 게임을 하면 뇌의 해마가 실제로 운동을 하게 됩니다. 국내에서도 이미 디지털 치료제가 임상시험 단계에 있습니다. 가까운 미래에는 병원에서 약 처방 대신 매일 삼십 분 뇌 훈련을 하세요. 이런 말이 나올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치매를 미리 알 수 있다면 어떨까요? 지금은 상상 속 이야기가 아닙니다. 엠알아이나 피이티 촬영뿐 아니라 피 한 방울, 눈의 망막 사진, 심지어 목소리의 떨림 패턴으로도 치매 위험을 예측하는 기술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국내 최대 규모의 치매 코호트 연구가 진행 중입니다. 수천 명의 데이터를 수년 동안 추적하며 누가, 언제, 어떤 요인으로 치매로 발전하는지 인공지능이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 데이터는 앞으로 치매 위험 예측 서비스로 발전할 것입니다. 건강검진을 받듯이 올해 내 치매 위험도는 십오 퍼센트입니다. 이런 결과를 보는 시대가 오고 있는 거죠. 그리고 조기에 발견하면 병의 진행을 늦추고 삶의 질을 지킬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사실은 치매의 사십 퍼센트는 예방할 수 있습니다. 치매의 약 사십 퍼센트는 생활습관으로 예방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즉, 우리의 일상 속 행동이 미래의 뇌 건강을 결정합니다. 치매 예방의 핵심은 꾸준한 실천입니다. 어려운 이론보다 오늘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작은 습관들이 우리의 뇌를 지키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부터 어떻게 실생활에서 실천할지 구체적이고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운동 실천법입니다. 매일 하루 삼십 분만이라도 빠르게 걷는 습관을 들이세요. 꾸준히 걷는 것만으로도 뇌혈류가 증가하고 기억력 저하를 늦출 수 있습니다. 집에서도 쉽게 할 수 있는 운동으로는 의자 스쿼트가 있습니다. 의자 앞에 서서 천천히 앉았다 일어나는 동작을 하루 이 세트만 해보세요. 하체 근력이 강화되면 낙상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 한 발로 서서 균형을 잡는 균형 잡기 운동을 삼십 초씩 삼 회 반복해보세요. 이 운동은 단순해 보여도 뇌와 신경계의 협응력을 높여줍니다. 걷기 운동 중에는 숫자, 거꾸로 말하기 같은 이중과제 운동을 시도해보세요. 예를 들어 백, 구십구, 구십팔 식으로 숫자를 거꾸로 외우며 걸으면 신체 운동과 인지훈련을 동시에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식습관 실천법입니다. 치매를 예방하려면 뇌를 위한 식사가 필요합니다. 채소, 생선, 견과류, 통곡물이 중심이 되는 식단을 추천합니다. 아침에는 오트밀에 견과류와 제철 과일을 곁들여 드세요. 점심에는 생선과 신선한 채소 샐러드, 그리고 현미밥으로 구성된 식사가 좋습니다. 저녁에는 속을 편안하게 해주는 채소 스프와 두부 요리를 권합니다. 기름은 올리브 오일을 사용하고 간은 소금 대신 허브나 천연 조미료로 대체하세요. 식사 후에는 물 대신 미지근한 차 한 잔으로 마무리하면 소화도 돕고 심신이 안정됩니다. 수면 습관도 매우 중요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규칙적인 생활이 뇌의 회복 리듬을 만들어줍니다. 잠들기 전에는 스마트폰을 멀리 두고 화면 대신 조용한 음악이나 책으로 마음을 가라앉히세요. 또한 카페인은 오후 두 시 이후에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단순한 수면 관리만으로도 기억력 저하를 늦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인지 자극 활동도 뇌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하루 이십 분 정도 책을 소리내어 읽어보세요. 글자를 소리로 바꾸는 과정 자체가 뇌를 활발하게 자극합니다. 새로운 취미나 악기를 배우는 것도 좋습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경험은 뇌에 새로운 길을 만들어줍니다. 퍼즐, 십자말풀이 같은 놀이를 주 삼 회 이상 꾸준히 하는 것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완벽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즐기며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사회적 교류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사람과의 대화는 가장 강력한 인지자극 중 하나입니다. 이웃과 안부를 나누거나 봉사활동이나 동호회에 참여해보세요. 혼자 있는 시간을 줄이고 누군가와 연결되는 일상은 외로움과 우울을 줄이고 치매 위험을 낮춥니다. 마지막으로 정신 건강과 혈관 건강을 함께 챙겨야 합니다. 감정의 변화가 오래 지속된다면 주저하지 말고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우울이나 불안은 단순한 기분 문제가 아니라 뇌 기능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또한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혈관 질환은 치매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정기 검진을 받고 처방된 약을 꾸준히 복용하며 혈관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이 곧 뇌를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이 모든 습관은 거창한 변화가 아니라 하루의 작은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십 분 더 걸어보고 오늘 한 끼를 조금 더 건강하게 먹는 것. 그 작은 실천이 쌓이면 내일의 뇌는 분명 더 젊어질 것입니다. 치매는 환자 한 사람의 병이 아닙니다. 가족 전체의 병입니다. 돌보는 가족은 몸과 마음이 함께 지칩니다. 치매를 앓는 부모를 간병하는 자녀는 직장을 그만두기도 하고 사회적 관계가 끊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가족 돌봄 지원센터나 기억학교, 치매안심센터 같은 사회적 돌봄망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가족이 혼자 감당하지 않아도 되는 사회, 그게 우리가 만들어야 할 미래입니다. 치매 환자는 시간의 길을 잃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가족의 인내가 치료의 일부가 됩니다. 환자를 재촉하지 마세요. 단순하고 짧은 문장으로 말하세요. 손을 잡고 눈을 마주치며 대화하세요. 무엇보다 간병인 자신도 지쳐선 안 됩니다. 치매안심센터, 가족 모임, 복지 프로그램 등 공적 지원을 꼭 활용하세요. 기억하세요. 치매는 혼자 싸워야 하는 병이 아닙니다. 가족, 이웃, 사회가 함께해야 하는 병입니다. 백이십 년 전 알츠하이머 박사는 현미경 아래서 하얀 점처럼 보이는 이상한 세포를 관찰했습니다. 그때부터 인류의 싸움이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에이아이가 뇌를 분석하고 유전자 치료와 디지털 치료제가 개발되고 있습니다. 치매 정복은 이제 언젠가의 이야기가 아니라 곧 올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치매는 더 이상 희망이 없는 병이 아닙니다.
다음과 같은 증상이 느껴진다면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새로운 길을 자주 잃거나 같은 질문을 반복하거나 금전 관리에 문제가 생기거나 일상생활 수행이 어려워지면 조기 검진을 권합니다. 조기 검진은 약과 치료의 효과를 높입니다. 망설이지 말고 전문의에게 문의하세요. 조기 진단, 꾸준한 예방, 최신 치료가 함께한다면 우리는 기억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김순자 어르신의 딸이 말합니다.
이제는 두렵기보다 하루하루 감사해요. 엄마가 내 손을 꼭 잡는 그 순간이 아직 있으니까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작은 실천을 시작해보세요. 걷기, 식사, 대화, 그리고 웃음 그 하나하나가 여러분의 뇌를 지키는 힘이 됩니다. 여러분, 치매는 두렵습니다. 하지만 두려움만으로는 바꿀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매일 뇌를 조금 더 움직이고 조금 더 사람들과 이야기하고 조금 더 잘 자는 겁니다. 그 작은 실천이 미래의 나를 지키는 가장 큰 힘입니다. 혹시 주변에 요즘 자꾸 깜빡깜빡하네 하시는 분이 있다면 그 말 그냥 웃어넘기지 마세요. 치매의 시작일 수도 있습니다. 조기에 검사받고 적절한 치료를 받는다면 충분히 늦출 수 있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 방송이 당신의 기억을 지키는 첫걸음이 되길 바랍니다. 이 영상을 가족이나 지인들에게 공유해 주세요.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그리고 오늘 내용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